일파스님입니다. 제가 이 동영상을 찍고 효학문을 설법하기 위해서 약 이십이 년 동안 전국 전 세계를 만행하면서 만행을 하면서 이렇게 햇말, 반복된 말 계속해도 제일 궁금한 부분이 이 말이에요. 천도재는 한 번 하면 끝입니까? 평생에 한 번 하면 끝입니까? 스님은 이해를 합니다. 지금 요즘 내가 아무리 어려워도 절에 스님한테 가서 질문 안 한대요. 왜? 천도재라 그러니까. 또 우리가 전, 전국에 있는 용암 무속인 가면 내가 좀 답답해서 갔는데 가면 조상이 잘못됐다고 고다라 그럽니다. 또 천도재라 그래요. 천도재, 천도재, 노이로제 돼 있어, 노이로제. 이게 눈에 안 보입니까? 스님이 앞전 동영상, 앞전 동영상에 설명을 했잖아요. 누가 돌아가시면 영안실로 가는데 다 기도, 연도, 천도 빌고 있습니다. 그때까지는 빌어드리는 기간입니다. 자, 심판을 받았어요. 잘 가시면 천도재 없습니다. 왜? 잘 가셨잖아. 그런데 못 가셨어. 내 어머니가, 내 할머니가. 어느 누군가가 띵까띵까를 하든 성경을 읽든 목탁을 치든 끝났습니다. 우리는 알 권리가 있잖아. 다시 실험을 하라 그랬잖아. 영혼의 속도는 빛 속도가 빠르다. 잘 가셨어. 천도재 없습니다. 평생에 몇 번 합니까, 여러분? 한 번이죠. 그런데 우리 절에 가면 백중천도제다, 예수제다, 사십구제다. 그 공짜로 해줍니까? 무속인들 군 열대판합니다. 공짜로 해줍니까? 공짜로? 그러면 천도제를 우리가 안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안 하는 방법. 태어나서 죽는 그날까지 착하게 살면 육체는 땅에 남고 그분은 심판 잘 받아갖고 잘 가십니다.
천도재 없잖아요. 또 잘 가셨으니까 우리 후손들 도와줘. 이게 효입니다. 효. 또 우리는 도, 도움을 받으려고 제사도 지내드리고 차례도 지내드리고 이 발복이에요. 발복. 발복. 우리가 발복에 대해서 또 질문을 많이 해요. 발복기도. 발복이란 무엇이냐? 발복. 누가 우리 조상님들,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돌아가셨어. 잘 가셨어. 이제 도움을 받, 받습니다. 우리는. 못 가시면 찾아옵니다. 도와달라고 나쁜 영향을 미칩니다. 천도재 다 잘 가시게 하셨어. 스님이 뭐라 그랬어? 어렵고 해답이 안 나올 때는 옛날 우리 선조들이 왜 했을까? 격언, 속담, 풍속, 내려오던 이 유래, 이걸 생각하시랬잖아. 우리는 제사를 지내드렸잖아요. 제사. 제사의 의미는 음식을 차리고 그 영가 어머니를 모시고 어머니 이거 잡수고 도와주세요. 이 자체가 발복이에요. 두 번째, 설날이야. 설날은 제사가 아니고 전 조상님한테 차례, 전 조상님, 이 한 해가 시작됩니다. 이거 잡수시고 도와주십시오. 이게 발복이에요. 추석도 마찬가지예요. 전 조상님 한 해 동안 너무나 감사했습니다. 이거 잡수고 도와주세요. 우리 종갓집에 가면 약 요즘 시월달, 십일월, 십이월, 구월달 전 문중들이 모여가지고 자기의 집안에 시사를 시사. 그래서 이것이 발복입니다. 요즘은 우리나라가 오천 년 역사인데 이것을 지금까지 해오고 있는데 어떤 종교가 들어왔어요. 우리 대한민국에 불교가 들어온 지는 약 신라시대 때부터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고 또 천주교가 들어왔어요. 저 서남터의 북소리 이쪽으로 또 개신교 기독교가 들어왔어요. 이 종교는 다음 세상에 극락천당을 가자고 착하게 올바르게 살자고 했던 거예요. 근데 어느 종교 한 종교가 이런 말을 합니다. 이거 제사는 우상숭배요. 미신이요.
우리나라에 들어온 지 이백 년도 안 됐습니다. 이백 년 더. 그러면 지금 오천 년 동안 내려오던 설날, 추석, 제사 이게 전부 다 미신이고 우상 숭배입니까? 효입니다. 효. 스님은 이 말씀 드리고 싶어요. 종교, 기독교를 믿든 불교를 믿든 천주교를 믿든 여러분이 자유입니다. 어느 누구나 왔다가 한 번은 가는데 지금 우리 주제는 뭐예요? 천도재는 몇 번 하느냐? 평생에 한 번 한다. 내가 착하게 살면 천도재 없다. 즉 우리가 지금 고민하는 게 태어나서 죽는 그날까지 내가 잘되고 내 가정이 잘되고 내 자녀가 잘되고 내 장사가 되고 사업이 되고 승진이 되고 발복이 되는 것은 내가 어디로 왔느냐, 내 아버지가 누구냐, 내 할아버지 할머니가 누구냐, 나의 뿌리입니다. 목사님도 자기 엄마 아버지가 있고 신부님도 있고 스님도 있습니다. 이 땅에 왔기 때문에 그분들이 다 잘 되시려면 내 뿌리입니다. 뿌리! 내 뿌리를 점검해야 돼요. 말이 다른 방향으로 빠지는데 발복, 발복 아시죠? 근데 그거는 해야 될 발복이고 내가 아주 잘 돼야 되는 발복이 있어요. 그건 내가 다음 장에서 찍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